부산한성교회 오늘의 밥 시간입니다. 2월 24일 월요일 오늘의 밥은 누가복음 6장 27절로 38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너희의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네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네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꾸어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꾸어주느니라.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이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주리라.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구약에서는 동해 보복법, 눈에는 눈, 이에는 이라고 했습니다. 고대 사회나 지금 이슬람 사회에서는 보복의 근거가 되는 이야기지만, 하나님께서 성경에서 동해 보복법을 두신 이유는 복수하라는 것이 아니라 네 성질 죽이라는 것입니다. 남이 네 눈 하나를 빼면 너도 눈알 하나만 빼야지 성질 난다고 눈알 두 개를 뽑지 말라는 것입니다. 말씀의 본심은, 하나님의 본심은 무엇입니까? 결국 용서하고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속옷을 달라 하면 겉옷까지 주고, 오리를 동행하고자 하면 십리를 동행하고, 구하는 자에게 거절하지 말라고 하시죠. 그러면 여러분, 우리에게 돈을 달라는 사람, 차비를 달라는 사람, 이렇게 구걸하시는 분이 계시죠. 어떻게 해야 합니까? 줘야 합니까? 그러면 이 사회에 여러분 법도 있어서 안 되겠네요. 악한 사람들 용서해야 되니까요. 경찰도 필요 없겠네요. 다 용서해야 되니까요. 여러분, 대문호 톨스토이가 그런 주장을 했습니다. 경찰도 군대도 만들면 안 되고 전쟁도 하면 안 된다. 그런 이상론을 펴다가 죽을 때가 되어서 그런 말을 한 자신을 후회했다고 합니다. 무조건 여러분 악을 허용하라는 것이 아니죠. 하나님이 허락하신 국가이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공권력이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정당방위의 내용들이 구약 율법에도 다 있습니다. 늘 이 구걸하는 자에게 베풀지 않은 것에 대한 죄책감이 있고 또 좀 줄 걸 그랬나? 또 때로는 괜히 줬나 갈등이 있는데요. 여러분 젊은 놈이 일도 안 하고 구걸하러 다니는 거 상습적으로 거짓말하고 다니는 건 줄 필요 없습니다. 우리 주님도 당신의 뺨을 치는 군인을 향해 뺨을 돌려대신 것이 아니라 예수님 항의했지요. 요한복음 18장에 보면 이 말씀을 하시며 곁에 섰던 아랫사람 하나가 손으로 예수를 쳐 이르되 네가 대제사장에게 이같이 대답하느냐 하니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내가 말을 잘못하였으면 그 잘못한 것을 증언하라. 바른 말을 하였으면 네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하시더라. 네가 어찌하여 나를 치느냐. 우리 예수님도요, 맞으시니까 발끈하시는 겁니다. 오른뺨을 맞으면 왼뺨도 돌려대라. 문자 그대로 받아들이시면 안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며 좀 구체적인 가이드라인을 주시고 기준을 제시해 주십니다. 33절 말씀을 보십니다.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여러분, 여러분의 삶의 기준이 분명해지지 않습니까? 분명하죠. 지금 네가 하는 것이 안 믿는 자와 다른 것이 무엇이냐는 것입니다. 안 믿는 자도 네같이 안 산다. 이렇게 주님 말씀하시는 것이죠. 이방인들도 너만큼 아내에게 한다. 안 믿는 자들도 너만큼 남편에게 한다. 이방인보다 불신자보다 네가 나은 게 무엇이냐고 오늘 우리에게 묻고 계십니다. 예수님은 사랑이십니다. 내가 온전함같이 너희도 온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랑함이 온전함입니다. 악을 선으로 이기는 것이 온전함입니다. 사랑이 없으면 똑똑해도 소용이 없죠.
사랑이 없으면 정확해도 옳아도 소용없고 정직해도 소용없습니다. 깨끗해도 강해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고 울리는 꽹과리와 같은 것입니다. 사람이 사랑이 없고 덕이 없으면 나이가 들수록 흉해지고 사나워질 뿐입니다. 사람은 사랑받을 때 아름답고 사랑할 때 더 아름다운 것입니다. 아우슈비츠 포로 수용소에서 부모가, 형제가, 자식이 가스실에서 죽어 나옵니다. 눈이 뒤집히지요. 600만 명의 동족이 하루아침에 시체가 되어 나옵니다. 이것을 지켜보다가 살아남은 자들의 심정은 어떨까요? 분노와 적개심으로 가득하지 않겠습니까? 언젠가 죽이리라, 언젠가 복수하리라. 그런 적개심과 분노로 세월을 보낸 엘리 바이젤이라는 유대인이 자유의 몸이 되어 책을 썼습니다. 그 글에 이런 글귀가 있습니다. 증오심이 존재하는 곳이면 그 어디서나 미워하는 사람이 미움을 받는 사람보다 더 고통을 당한다. 무슨 말입니까? 미워하는 사람이 더 비참해지는 것입니다. 복수의 불길을 마음에 품으면 복수하기 전에 불길이 먼저 자신에게 화상을 입힌다는 것입니다. 예전에 러시아 속담에 복수하려면 두 개의 무덤을 파라, 제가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예수님이 우리를 사랑하기 때문에 우리를 살리기 위해 사랑하라, 용서하라, 져주라, 손해보라 말씀하는 것입니다. 사랑이신 예수님을 닮고자 신앙하시고 그 신앙함이 사랑함으로 증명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